안녕하세요. 요정이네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며칠 계속 지금 비가 내려가지고 날씨가 지금 우리가 원하지도 않는 날씨죠. 우리 다육 키우는 다육마님들에게는 이런 날씨 정말 싫습니다. 그죠? 좀 햇빛도 좀 놔주고 이래야 될 텐데 며칠째 지금 비가 오고 있죠. 한 일주일 됐나요? 저번 주 제가 일요일날 어, 영상 찍을 때 굉장히 소음이 많이 들렸잖아요. 오늘이 아마 금요일이거든요. 일주일째 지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오늘도 음, 어, 요정이는 이 아카시아, 아카시아 얘를 이 풀분에 있던 애를 여기, 여기다가 옮겨 심어 볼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러면 제가 흙을 다 털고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 절개 다 했고요. 자, 흙도 다 털었고 하엽 정리 다 했고요. 다 했는데 또, 또 하나가 나오네요. 자, 이래 가지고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 자, 흙을 부어 볼게요. 제가 큰 삽이 있는데 큰 삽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 음. 한쪽에부터 먼저 흙을 붓고 그렇게 하면 좀 수월하겠죠. 이 화분이 크다 보니까 흙도 많이 들어갑니다. 흙이 수없이 들어가네요. 수없이. 자구도 하나 있던데, 자구도 있고, 분갈이 할 때는 이상하게 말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 햇빛 났다. 햇빛이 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햇빛이 났습니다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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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이거는 뿌리 쪽으로 흙을 보내는 거기도 하고 흙을 다져주는 역할도 하고, 그렇죠?
아이고, 내 고무망치가 있는데 준비를 안 해놓고, 고무망치가 있는데도 준비를 안 해놓고 이럽니다. 자, 가늠마사를 마감을 할 거예요. 가늠마사를 흙 뭐 미리 부어놨고 하엽 다 떼고 뿌리 정리하고 흙만 부어가지고 마무리를 하는데도 시간이 걸릴까봐 지금 세 개를 할 거라서 오늘은 오늘은 세 개를 할 거라서, 아, 똥파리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똥파리가 똥파리 타서. 자, 아카이션을 했고요. 어이구, 너무 많이 했나요? 수청을 이래가지고 또 물 한번 줘가지고 흙이 내려가면 또 메꾸고 하면 되겠죠. 자, 오늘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용. 또 하나를 또 할 거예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는 스킨베리를 할 건데요. 스킨베리도 요 뿌리 정리 다 했고요. 근데 한 몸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밑에가 붙었고 위에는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 몸처럼 이렇게 해줄 겁니다. 자, 이 역시 흙도 미리 부어놨고요. 아, 이 통 안에서 해야 되겠습니다. 따로 하려니,
아, 저 앞에 갔네.
응, 따로 하려니
장갑을 한 개가
안 되겠고,
장갑밖에 없노, 장갑.
잠시만요. 어휴, 걸린. 오랜만에 분갈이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리 서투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서툴어요. 해나 이제 카메라를 켜놓고 하면은 분갈이 하는 모습이 많이 서툴더라고요. 너 떨고 있니? 너 떨고 있니? 자, 좀 미리 여주고요.
자, 이것도 통통이를 해줬습니다. 통통이를 해줬고요. 조금 더 부어줄게요. 조금 더 부어줄게요. 조금 더 부어줄게요. 자, 이 역시 마감토는 가는 마사 뿐이라서 가는 마사 갖고 합니다. 꼼꼼하게 잘 하는데 오늘 이런 내용. 자, 스킨베리를 했고요. 스킨베리 이름표가 여기 있습니다요. 스킨베리 이름표 아까 전에 그거 뽑다가 하나 뿔라 먹었습니다요. 가지를. 그래서 여기다 심어줄 거예요. 자리 잡고 하고 있어. 아니면 얘를 나중에 밭에다가 심어주든지. 자, 스킨베리도 완성했답니다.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흙을 많이 부어놨고요. 이거는 니폰. 자, 니폰도 분갈이 할 거예요. 한쪽에 먼지 넣고 또 한쪽에 이렇게 넣고, 손에 물이 있어 갖고 아까 장갑에 막 흙이 묻어 갖고 얘들 흙을 많이 뒤집어 쓰게 되네. 깨끗이 하려다가. 자, 니폰도 흙 털고 뭐 이래놓으니까 금방 합니다. 흙은 좀 부어놓은 상태고. 분갈이 하는 우리 다육마님들은 이게 하는 게 참 재밌는데, 또 다육이를 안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분갈이 하는 모습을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막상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그러면은 찍을 게 없어요. 거의 뭐 분갈이 하는 모습 뿐이죠 뭐. 자, 다 됐습니다. 이거 역시 까는 마사라고 마감투를 하겠습니다. 까는 마사가 좀 젖어가 있네. 완전 젖지는 않았는데.
아, 우리 집 병아리가 지금 또 방학이라고 할머니 따라 또 지금 농장에 와가 있거든요. 예, 할머니를 따라다니면서 말을 시키고 이래가지고 지금 저게 테이블 줘가지고 혼자 보라고 그래놨더니 조금 조용하네요. 제가 영상을 찍는다 그러니까 지 목소리 나가라고 옆에서 네, 잡아물렸고. 자, 니폰도 했습니다. 저 마무리 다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세 개 다 분갈이를 번개치기로 했습니다.
만원짜리 말씀하신가 보네.
자, 아, 스킨베리도 이게 조금 롱분에다가 식재를 했고요.
그러면은. 예. 예. 개보이가 사장님, 개보.
자, 리본은 또 이렇게, 어, 리본 이름표가 어디 갔지?
아니, 그, 그, 니네들 지금 그런데, 근데 그거,
이름표. 분갈이 하면서 이름표 잊어버리고, 햇빛 때 또 빛이 바래갖고 안 보이고 이러면은 또 제가 또 자주 안 오고 하면 이름 또 까먹더라고요. 자, 니폰도 했고요. 오늘은 스킨베리도 했고요. 이렇게 김분에다가 이렇게 했고요. 자, 아카시아 이렇게 했고요. 자, 오늘도 요정이는 분갈이를 세 개 하면서 영상을 찍어 봤답니다. 며칠씩 지금 비가 오니라고 우리 다육마님들 다육이 키우시는데 좀 많이 애로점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이번 주만 지나면 또 맑은 날이 있을 테니까는 또 좋은 날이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믿고 다육생활 열심히 하기로 해요.
물어봤지, 그거.
건강하세요. 요정이의 다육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